자, 이제 2024년도 강서고 1학년 중간고사 문제 분석 좀 한번 해볼게. 자, 너네 안 세봤지? 나 이거 지금 다 일일이 한번 세봤어. 지금 각 단원에서 몇 문제씩 나왔나 세갖고 이제 보기 쉽게 표로 만들어봤는데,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각 단원당 굉장히 문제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지금 문제를 너네가 내가 얘를 지금 다 분석을 해봤어. 다 풀어봤어, 선생님이. 지금 다 풀어봤는데 지금 어땠어? 이번 시험 보니까 배점 되게 높았지? 배점도 되게 높고, 그리고 너네가 많이 틀린 문제를 봤다? 지금 많이 풀린 문제가 6번. 자, 6번 문제, 그 다음에 11번 문제, 12번 문제, 그리고 논술형 4번에서 되게 많이 틀렸어. 근데 이거 말고는 나머지는 너네 다 열심히 잘 풀었더라. 근데 풀린 문제를 봤을 때 보니까 다 뭐냐면은 추론하는 문제야. 얘가 원래 어떤 식인지 아니면 이렇게 자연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 이제 추론하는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추론하는 스타일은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오긴 해. 근데 이 문제 자체가 모의고사 스타일은 아닌데, 너네가 이제 그러면은 이제 모의고사를 앞으로 풀기 위해서 이렇게 어떤 식을 이렇게 끌어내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11번 문제 한번 볼까? 자, 11번 문제는 봐봐. 너네 문제 보자마자 여기서 아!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알았다. 기억이 났을 거야. 대부분의 친구들은. 자, 이거 우리 어디서 했어? 이거 지금 내가 매일 테스트에서 비슷하게 풀었던 문제하고 옆에다가 붙여놨거든? 자, 매일 테스트에서 이 문제 읽어봐봐. 얘가 ZN제곱이 1이 되도록. 그럼 이 문제의 포인트 내가 얘기해줬잖아. 얘들아, 이렇게 복소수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 첫 번째, 무조건 거듭제곱을 해보라 그랬지. 자, 계속 거듭제곱을 해보면은 얘가 복소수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거나 또는 플러스 1이 나와. 걔네들이 나올 때까지 얘를 계속 거듭제곱을 해보면 돼. 근데 얘를 막 몇십 번 하는 게 아니야. 얘들은 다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네가 몇 번만 해주면 되거든. 그럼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은 먼저 얘를 거듭제곱하기 전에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자, 우리 2z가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돼서 2z 마이너스 1제곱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풀어야 되겠지. 그럼 얘가 4z의 제곱 마이너스 4z 넘어가서 플러스 4가 0 되는 거니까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이다. 자, 여기까지 만들면 잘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런 꼴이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겠지? 여기가 얘가 지금 봐봐. 얘가 곱셈공식 꼴이잖아. 우리 여기다 z 더하기 1을 곱해줘야 되겠지. 그럼 뭐가 돼? z 세제곱 더하기 1이 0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나왔어. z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6제곱이 뭐가 되겠어? 플러스 1이 돼야 되겠지. 그럼 이제 다 나온 거야. 자, 그런데 봐봐. 이 식이 0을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n값은 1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지. 자, 그럼 첫 번째 너희가 n에다가 1을 대입해 보는 거야. 그럼 얘가 z 제곱, 그 다음에 세제곱이 된다? 그럼 얘가 실제로 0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야. 근데 봐봐. 얘가 z고 z제곱은 우리 아까 여기서 넘겨봐. 얘가 z-1이 되고, 자, 세제곱은 몇이었어, 얘들아? 마이너스 1이었어. 그럼 얘가 2z-2가 되지. 근데 우리 아까 2z가 1- 루트 3i가 되는데 1- 루트 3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야. 얘가 0 돼? 아니지. 그럼 얘는 1일 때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두 번째 n에다가 2를 대입해 보는 거야. 그럼 얘가 z제곱, 4제곱, 6제곱이 되겠지. 자, 그러면 4제곱 같은 경우에는 z제곱, 얘가 세제곱 곱하기 z 더하기, 자, 6제곱은 1이란 거 아까 구했으니까 그럼 얘가 z제곱 뭐가 돼? 마이너스 z 플러스 1이 되고, 자, 우리 z제곱이 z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z 플러스 1 되는 거니까 어때? 다 소거되는 거니까 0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1 했으니까 3까지 넣어보는 거야. 자, 세제곱을 해보니까 얘가 n이 3일 때지? 그럼 얘가 세제곱, 6제곱, 9제곱이 돼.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되지. 자, 얘도 어때? 0이 안 되지. 자, 그럼 1일 때 성립 안 하고 3일 때 성립 안 하고 2일 때 성립한대. 자, 그런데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n의 개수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야 되겠어? 그러면은 봐봐. 100 이하의 짝수에서 얘가 다 성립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우리 짝수의 개수가 몇 개야? 50개가 되겠지. 짝수 50개가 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얘들아, 그 중에서 짝수 중에서 3의 배수가 겹치는 애가 있잖아. 걔가 뭐야? 6의 배수지. 그럼 우리가 6의 배수를 빼줘야 되는 거야. 자, 6의 배수는 어떻게 구해? 우리가 100 나누기 6 하면 된다 그랬지. 자, 그럼 6, 1은 6 나누기 40 해서 36. 16개를 빼주면 돼. 그래서 50-16이 되는 거니까 34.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지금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약간 청광현 선생님 문제 스타일이 어떠냐면은 첫 줄은 우리가 되게 익숙한 문제를 내셔. 근데 마지막 줄에서 좀 고난이도 문제를 내시거든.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막 우리가 문제집에서 막 풀어봤던 문제랑 비슷한데 뭔가 풀이가 조금 달라. 이렇게 내셔. 갖고 이런 거를 대비하려면은 너희가 우선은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시험 문제가 되게 중학교에 대한 기본이 되게 잘 돼 있어야 되거든. 그리고 너희가 고난이도도 굉장히 많이 좀 풀어봐야 돼. 그래서 고난이도 공부를 좀 많이 해봐야 돼. 그래서 내가 전반적으로 좀 총평을 내봤어. 자, 지금 이번 시험 난이도는 쌤이 봤을 땐 중상이야. 너네들이 막 뭐야 느끼기에는 체감상으로는 되게 어려울 수 있어. 왜냐면은 여태까지 자, 지금 기존 5년 동안 강서 문제 중에서는 내가 최고 난이도다.
제일 어렵긴 해. 근데 이제 그냥 문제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중간 난이도 문제가 제일 많았고 상문제가 뭐 이제 우리가 보통 킬러 문제라고 하는 거지. 한 킬러 문제 한 문제? 두 문제 정도 빼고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난이도 중상이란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잖아. 우리 청광현 선생님 기준에서는 쉽게 내셨어. 그래서 자, 너네 다음 시험에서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 쉽게 내신다고 했는데, 근데 청광현 선생님은 절대 쉽게 안 내시거든? 그러니까 긴장하고 있어. 진짜 어렵게 내실 거야. 그리고 우리가 뒤에 단원은 훨씬 더 어렵고 계산도 복잡하니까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돼. 자, 그리고 보니까 굉장히 봐봐. 너네들이 어때? 되게 보면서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할 걸 이란 생각 들지 않아? 되게 중등 과정 기본기가 엄청 잘 돼 있어야 돼. 자, 기본기가 굉장히 완벽한 상태에서 지금 또 어쩌냐면은, 근데 문제를 다 풀어봐라? 너네가 처음 봤을 때, 되게 당황스러웠어. 니네들이 틀린 문제 보면은, 이거 어떻게 하지? 되게 당황하고 뭔가 식이 길어질 것 같은데, 그런 문제들이 되게 많잖아. 그리고 너희가 여기다가 잘 풀려면은 지금 어려운 문제를 봤을 때 당황하면 안 돼. 자, 당황하지 않으려면은, 그러면 우리가 고난이도 문제도 좀 봐야 되겠지? 내가 이번 시험 보면서 느낀 건데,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고난이도 문제 좀 많이 풀어볼 거야. 다른 학교 문제들도 이제 뭐 고장고나 경안고 같은 시험 문제 어려운 학교들 있잖아. 얘네들 앞으로 좀 풀어볼 거고. 자, 그리고 너네가 봤을 때 지금 오답률을 낮춰야 돼. 자, 오답률을 낮추려면은 지금 원래 하던 대로 오답노트 좀 더 꼼꼼히 볼 건데, 수학도 누적 테스트 보려고. 자, 수학도 누적 테스트 볼 거니까 너희가 그리고 오답노트 쓸 때 그냥 쓰지 말고 선생님이 자꾸 검사를 할 거거든, 얘들아. 그럼 오답노트를 봐봐. 우리 이렇게 사지선 이렇게 4개로 나누어진 4분할 노트 있잖아. 그럼 여기다 문제를 써. 그러면은 여기다가 너네가 풀이를 한번 해봐. 뭐 이쪽에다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다, 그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주일 지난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한번 밑에 가려놓고 여기다 또 한번 풀이를 해봐. 그리고 시험 전에 여기다가 풀이를 한번 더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안 풀리는 문제들만 계속 골라가면서 공부를 하면 돼. 우리 영어 단어도 그렇잖아. 너네 영어 단어 할 때 만약에 1번부터 20번까지 외운다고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워? 아니지. 먼저 아는 문제 체크해보지. 수학도 마찬가지야. 수학도 아는 문제부터 다시 풀려고 하면은 되게 시간도 많이 들고 너네 너무 괴롭잖아. 그래서 너네가 자꾸 틀리는 문제들만 자꾸 솎아낼 거야. 자, 이렇게 자꾸 솎아내는 연습할 거고. 자, 그리고 누적 테스트 어떻게 볼 거냐면은 내가 번호 이렇게 번호표 줄 거야. 거기다가 너네가 틀렸던 문제들, 자, 틀렸던 문제들만 이렇게 체크해갖고 선생님한테 보내주면은 그 문제만 찝어가지고 선생님이 너네 개인용 오답 시험지를 만들어줄 거야. 그래서 이거는 다 다르겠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 학생들마다 다 다르고 너네가 만약에 오답이 한 문제밖에 없어. 그럼 한 문제만 오답하는 거야. 근데 내가 오답이 10문제야. 그럼 10문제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매주 토요일마다 맨날 하겠다. 알겠지? 열심히 하자.